현지 시간으로 오는 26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27일 월요일쯤 될까요? 오스트리아라고 하니까 8시간 정도 차이 나던데, 아무튼 26일에 오펙 산유국들의 정례회의에서 추가 감산을 논의할 수 있다는 우려로 유가는 급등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도 절대적인 기준에서 유가는 여전히 생각보다 낮은 상태죠. 하지만 덕분에 마지막으로 들어갔던 WTI 레버리지는 소폭이지만 플러스 상태로 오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조금 소폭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기는 하네요. 같이 비교할 만한 원자재로 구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구리도 현재 많이 오른 상태로 보입니다. 즉, 나름 근거 있는 오름세로 기대를 걸어봐도 된다는 의미로 판단하고 아직 WTI 레버리지를 매도는 하지 않았어요. 내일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죠. 천연가스는 지난주에 우려했던 대로 미국의 재고가 넘쳐나고 있고 따뜻한 기후 탓에 맥없이 무너져 내리다가 급기야는 레버리지 ETN이 지난 8월 달보다 더 낮은 가격까지 내려가고 말았네요. 하방이 좀 더 있을 수도 있을까요? 물론 하방으로 더 낮은 구간도 오래 있기는 있었죠. 제가 1, 2차를 매수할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 매수 시점이 적절했다고 판단을 했었는데 말이죠. 천연가스의 가격이 대개 WTI 유가의 25분의 1 혹은 20분의 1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한다고 하는데요. 싸게 잡아서 25로 나누었을 때로 생각을 하면 3.08 정도 돼야겠죠. 어차피 WTI 유가도 지금 12월물을 보여주고 있을 테니까 12월물과 비교를 해보면 많이 싼 상태죠. 2.88 정도니까 한 0.1 정도가 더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저는 어제도 조금 추가 매수를 해서 현재까지 2차 매집은 끝난 상태입니다. 여전히 아래로 하방 압력이 아주 거세어 보이는 표이기는 한데요. 유가와 비교해도 많이 내려간 상황을 생각을 하면 마지막 매집인 3차를 들어가도 좋겠다 싶긴 하지만 역시 아직까지도 따뜻한 북미의 날씨가 이제서야 겨우 마음에 걸리네요. 손이 안 나가면 그때부터 오른다는 진리도 있기는 하지만 좀 더 이 부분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거나 좀 더 극단적인 하락 같은 것을 보일 때 할 수 있는 한 가장 싸게 마지막 3차 매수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모두 잘 버텨서 좋은 수익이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